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 독립티비입니다. 며칠 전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일 점 이오 퍼센트 올렸습니다. 이제 대출금리 이자 부담이 현실화가 되었는데요. 반가운 소식이죠. 정부가 저신용자에게 대해서도 일 퍼센트 저리 고정금리로 천만 원 대출을 해주는데요. 이 대출의 특징은 신용점수가 낮아도 신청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자격이 되면 빨리 받는 게 중요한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예, 바로 희망대출, 코로나십구 방역조치 강화에 따른 매출 감소 저신용 소상공인 피해 기-, 회복 긴급 지원 대출인데요. 이 대출의 특징은 일 퍼센트 저리로 저신용자에게도 대출을 해주는 겁니다. 지원 대상을 알아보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부터 시행했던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지급업체는 대상이 됩니다. 특히 신용점수가 칠백사십사 점 이하, 나이스 평가정보 기준 구 육 등급 이하 분들 다 받을 수가 있는데요. 대출 신청 시점에 조회한 나이스 평가정보 개인 신용평점을 적용합니다. 상시 근로자 수가 소상공인 요건에 해당이 되면 받을 수가 있는데, 상시 근로자 수가 연간 오 인 미만, 광업, 제조, 건설, 운수업은 십 인 미만입니다. 제외 대상은 세금, 체납 및 금융기관 연체자, 휴폐업자 등은 제외가 됩니다. 융자 규모는 일조 사천억 규모인데요. 한도가 떨어지면 조기에 종료될 수가 있습니다. 한도는 개인 또는 법인당 일천만 원까지 해드리는데 연 일 퍼센트 고정금리 저리로 융자를 해드리고, 대출기간은 오 년인데 이 년은 거치기간, 삼 년은 분할상환기간으로, 어, 상환 조건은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일월 삼일 벌써 시작되었고요. 예산 소진시까지 바로 종료될 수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토요일과 일요일, 공휴일에도 온라인 신청 접수를 실시하기 때문에 주중에 바쁘신 분들은 주말을 이용해서 신청하셔도 되고요. 오전 아홉 시부터 이십사 시간 접수가 가능합니다. 신청 방법은 소상공인 정책자금 웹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약정, 심사가 통과되면 신청자에게 문자로 대출 승인 통보가 되면 약정을 하시면 되는데, 개인 사업자는 신청 시스템을 통해서 전자약정을 체결하시면 됩니다. 법인의 경우에는 대표가 지역센터를 방문해서 대면 약정을 체결하는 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문의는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콜센터 일오삼삼 공일공공 번으로 전화 주시거나 중소기업 통합 콜센터 국번 없이 일삼오칠로 전화하시면 되고, 대면인 경우에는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 지역센터 칠십 개 곳에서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용도가 낮아도 일천만 원까지 일 퍼센트 고정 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정책자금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런 자금은 자격이 되면 빨리 받는 분들이 임자입니다. 요즘 대출금리 시중은행에 상담받아 보시면 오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일 퍼센트 저금리 안 받으면 나만 손해겠죠. 자격이 되시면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